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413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413장 찬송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씻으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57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7장 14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 57장 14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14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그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사야 후반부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이제 회복되어서 유다의 땅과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는 것을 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에 끌려갔던 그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려면 길이 있어야 하는데, 그들이 걸어와야 하는 그 길이 광야죠, 그죠? 그래서 이사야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길을 내시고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14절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길을 예비하시겠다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14절을 한번 보십시다. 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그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도두고 도두어서 길을 수축하라 하겠다. 또 내 백성의 길에서 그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겠다. 이 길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는 그 길을 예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바로 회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면 그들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19절 말씀 시작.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저기 제일 앞에 나오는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반드시 그 말씀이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달리 말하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이루신다라고 말할 때 이 19절에서 주된 내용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주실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 참 생각만 해도 은혜롭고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 이 세상이 말하는 평강과는 다릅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강, 구약 성경에는 주로 샬롬이라는 말로 번역이 표현되어 있는데, 그 샬롬이라는 말은 원래 조건과 관계없이 누리는 평안함, 이런 뜻입니다. 우리의 삶에 늘 좋을 때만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물질적으로만 하더라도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가족들과의 관계만 하더라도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은 다 다릅니다만은 그런 상황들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하늘 위에서 내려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샬롬입니다. 아까 우리 찬송가 413장을 불렀습니다만은 이 찬송을 작사하신 스페포드라는 분은 미국 시카고에서 큰 사업체를 운영하시던 분이셨는데 19세기에 있었던 시카고 대화재 사건으로 자신의 가진 바 재산을 모두 다 날리고, 또 딸이 4명 있었습니다마는 그 딸 4명이 영국으로 이제 배를 타고 가는 중에 배가 침몰해서 한꺼번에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가진 재산이 다 날아가고, 그리고 4명의 딸들이 한꺼번에 목숨을 잃는 그런 극심한 고통과 슬픔 속에서도 이 곡을 지으시면서 그는 하나님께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 영혼 평안하다, 그렇게 고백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평안이지요. 남의 일이라서 멀리 느껴지겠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가 그 입장이 되고 보면 우리 재산 다 날아가고 또 자녀들 다 세상을 떠나고 그런 상황 속에서 내 영혼 평안하다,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놀라운 고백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상황이나 조건이 아무리 좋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 마음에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것이 바로 평강인데, 부디 이곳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영상으로 새벽기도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이 바로 이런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길을 예비해 주시겠다. 그리고 평강을 주시겠다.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인데, 그런 은혜와 긍휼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인데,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은혜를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종종 이제 너무 이렇게 크게 보는 경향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율법을 저버렸기 때문에 심판을 받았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 그러면 참 나쁜 사람만 있었겠냐? 그건 아니었겠죠, 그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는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도 있었고 에스겔도 있었고 그런 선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럼 똑같은 원리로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그러면 돌아오게 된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었겠냐? 그렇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이루시는 것이기는 합니다만은 이 모든 사람들이 다 회복의 은혜를 누릴 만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것인데, 그 어떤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조금 신학적인 용어로는 남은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남은 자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버려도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들, 소수겠지요. 하나님의 율법을 다 저버려도 그래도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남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에게 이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것인데, 그 남은 자들이 오늘 본문에는 어떤 사람들이라고 나오느냐 하면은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아멘. 자, 이 구절에서 세 번째 줄 제일 뒤에 보시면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그리고 다시 반복하기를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 그 다음에는 마음이 겸손한 자, 통회하는 자, 순서는 바뀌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두 번 반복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남은 사람들이냐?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냐? 바로 겸손하고 마음에 통회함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통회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도 팔복에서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애통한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마음이 애통한 사람이나 통회하는 사람이나 동일한 것을 말합니다. 자신의 죄와 이 세상의 불의를 보고 슬퍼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통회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에 죄를 지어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어쩔 수 없었다고 변명하고 나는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작은 죄라도 슬퍼할 수 있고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면서 마음에 슬픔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눈물로 회개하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애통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나 자신의 죄와 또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범죄하는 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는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고 또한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겸손하다는 것은 가장 근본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교만은 뭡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습니다. 겸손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도 애통하며 통회하며 마음이 겸손한 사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남은 자들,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나님이 회복의 은혜를 주셔도 그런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보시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멀리 해야 되는데요. 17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은 탐심의 죄악이고, 그리고 세 번째 줄에 뒷부분에 있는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는 것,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고집대로 살고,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20절과 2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은혜와 평강을 누리지 못하느냐? 20절과 21절 시작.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평강을 주시려고 하시는데 악인에게는 그런 평강이 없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지 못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악인입니다. 정말 모든 게 악해서 악인이기도 악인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 예수님을 믿어도 마음 씀씀이가 좀 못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그런 사람들은 마음의 평강을 누리지 못합니다. 마음이 선해야 됩니다. 늘 좋은 마음 가지고 사셔야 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 마음 가져야 되고, 아까 자기 마음의 길로 행한다는 표현도 있지만 지 마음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다 못된 사람들이에요. 이 악한 생각을 품지 않고 못된 말 하지 않고 좀 마음 씀씀이가 선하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더욱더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이런 회복과 평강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통회하고 겸손한 사람이 되시고, 반대로 탐심을 품지 않고 내 마음대로 행하지 않고 악한 마음 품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그 놀라운 복을 정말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새로운 하루를 받았습니다. 오늘이 8월 1일인데 우리에게 새로운 한 달을 주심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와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죄악과 세상에 만연한 죄악을 바라보며 주님의 마음으로 통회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탐심의 죄악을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 고집대로 살아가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찾아 구할 수 있고 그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못된 마음 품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늘 선하게 주옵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런 선한 마음이 가득하여 생각을 해도 좋은 생각하며 살게 하시고, 마음 씀씀이를 가지도 좋은 마음 씀씀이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 사이에 이간질하거나 혹은 좋지 않은 말로 사람을 아프게 하거나, 주님이여 우리의 마음들이 이런 악한 쪽으로 기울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많은 일을 하게 되고 많은 말들을 하며 살아갈 터인데, 주님이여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마음 씀씀이에서부터 우리의 생각과 말과 모든 행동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켜 주옵시고, 주님이여 이 무더위에 온열 환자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며 우리의 성도들의 삶과 가정이 평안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휴가 중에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여 우리 성도들 이동할 때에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셔서 작은 문제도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 중등부와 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중등부 여름 수련회는 칠천도 교회에서, 고등부 여름 수련회는 우리 교회 비전센터에서 지금 치러지고 있는 가운데 있사온데, 하나님이여 이제 남은 시간 동안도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은혜를 풍성히 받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들의 인생이 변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복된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교역자들과 교사들, 주방에서 섬기시는 분들, 또 운전하시는 분들, 기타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시는 많은 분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섬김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카페실에서 혹은 중보기도실에서 혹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교회 이곳저곳 청소하시면서 또 우리 교사들이 아이들을 돌보고 목자들이 목장 식구들을 돌보는 이 모든 선한 손길들 위에 하나님께서 크고 놀라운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분립 개척과 그리고 후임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는 이 모든 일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절히 원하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협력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협력교회와 기관들을 지켜주시오며 우리 교회가 입양한 네 개의 미전도 종족과 양곤 그레이스 신학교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게 하시되 하나님이여 선교적 사명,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고신총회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순교자들의 피 위에 세워진 우리 고신교단이 생활의 순결과 신앙의 정통을 유지하며 믿음으로 잘 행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고신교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총회와 총회 산하 각 기관과 또 여러 부서 위원회들, 우리 전국 장로회 연합회와 그리고 우리 기타 많은 기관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신실하게 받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정말 바른 중심을 가지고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근로자들이 행복할 뿐만 아니라 기업하는 사람들도 행복하게 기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의 경제적 사정이 주님 힘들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이런 모든 사회적인 상황들도 더 나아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생업과 직장에 어려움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